초송원 바다향기로 속초해수욕장. 지금 저기를 아마 다 가볼 생각인데.
충분할 것 같은데?
속초 돈가스 맛있는 시청 시청. 그래서 정말 좋은데?
시야 여기 있네.
여기 이렇게 쫙 있네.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면 여기 수산시장.
이제 우리는
와. 여기 봐요. 수산 종합 중앙시장이야. 이게 여기 자체가 다 중앙시장이야.
이렇게 이렇게 돌고
그러니까.
여기요.
오징어. 자, 오징어 순대. 이게 지금 오징어 순대가, 어휴, 이게 지금 오징어 순대가 이렇게 돼 있네. 어휴. 야, 이 안에 오징어 들어있구나. 오징어 순대. 1953. 그치. 아니면 쭉 갈 수도 있고. 그치, 여기.
이렇게 한번 갔다 이렇게.
그래, 그럼 여기. 오케이. 여기. 새우젓. 차량은 지하 주차권만 사용 가능. 입차 차량은 지하 주차권만 사용. 여기가 이제 조금 광장 비슷한 게 되어 있네. 여기 이제 술방, 옥수수 술방이 있고 막걸리 술방 같은 게 있네. 아.
만사다방에 다 있지. 그다음에 또 속초 샌드 다 있지.
야, 사람들이 다 샀어.
그러니까 나도 사야겠다.
막걸리 빵.
저거 한치 한치예요.
아, 카드 된다, 카드 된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카드 된다. 어?
그래. 보통만 신사. 야, 아니 근데 씨알 호떡 이거 사온 거나 저거 저 술빵 사온 거나 시간이 거의 비슷한, 시간이 왜 이렇게 많이 걸렸어? 근데?
그때 이제 만들어주니까. 만들어주니까.
야, 그래도 시간이 이렇게 많이 걸려가지고 저 사람들 장사.
잘 될 것 같아.
영금정 전망, 영금정. 양 그런 거 양치 좀 하길 바랍니다. 좀 더 바라고 어쨌든 영상. 여기가 주차장.
잠시 후 연속
정말
뭔가 정리를 하고 일어서자.
그래. 아, 호떡을 먹으면서.
조심해.
영금정.
여기 가는 거야?
영금정.
가보자고.
아, 두 개네.
뭐야?
어, 저기 영금정 있고 또 하나가 있고. 약간 동명해구. 아, 야, 이렇게. 어유. 그렇지. 바닷가가 저기 이제 속초시. 야. 저기가 죽도인가? 무슨 섬이 하나 있더구만.
그래. 영금정. 이거는 이제 새거네, 샘피. 어, 파도. 아,
저게 속초아이야, 자기야.
시원시원스럽.
속초아이.
아, 저기 있는 게, 아, 이 동그란 거.
저걸 아이라 그러던데?
그래, 그래, 저걸 알아.
왜 아이라 그러지? 내 눈? 나 눈같이 생겼어?
그렇지. 눈처럼 동그랗게 생겼어. 그렇지. 어휴, 봐봐. 조나단의 갈매기. 야, 야. 사진이 되네. 저기는 이제 저쪽으로 해서 가는구나. 저쪽으로 해서. 야, 시원시원스럽게 아주 그냥. 어휴. 야, 이게 동해바다지. 깔끔하게 파랗게 엄청 큼직하게. 와, 와, 와. 영금정 해가지고 지명 유래. 여기 이제 땅 위에 있는 거, 아까는 바다 위에 있는 거, 이제는 땅 위에 있는 영금정 한번 올라가 보자고. 자, 영금정. 자, 두 개의 영금정. 야, 야, 여기 딱 보이네. 야, 야.
석봉 도자기 미술관이 저기 있었구나. 저기에 속초 엑스포 타워인가 보구나. 엑스포 타워고, 청초 호수가 저 앞에 있고, 오케이. 용의 전설이 있는데, 청초 용의 전설이 있고, 용이 그 두 마리가 있네. 저기 이제 전망대인가 봐. 아, 여기 이제 청초 호수공원 이렇게 보이고.
이게 바닷물 아니야?
그 바닷물일 거야. 저기서는, 어디서는 바다하고 통하지.
어, 그러니까.
예, 예. 다리가 있다, 저쪽에. 다리. 새들이 있네? 저거는 뭐야, 갈매기인가? 오유, 이야, 저기 뭐지? 방금 여기서 바로 간 거 봤지?
봤어.
막, 저기 그 저건가 봐. 물고기 떼인가 봐, 물고기 떼. 야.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두 개만 사야지. 여기서 사면 시원한 거 마시지.
약 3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속초 해수욕장이 아니라 외옹치 해수욕장 바다 향기로 300m. 오,
한번 걸어보자고.
바다가 그냥 쫙 펼쳐지는데 여기 글자에 지진해일 대피 안내.
어,
글쎄 모르겠어. 아무튼 갑자기 그랬잖아. 아니 차는 이상이 없었어. 솔직히 말해서 순간적으로 지진이 왔었나 봐.
모르겠.
자, 속초 외옹치를 일로 여기 이렇게 통과하면 이제 여기 들어가는 거지. 여기 쭉 여기가 이제 외옹치 저기 저거야. 해수욕장 해변이고 저쪽은 이제 속초 쫙은 속초 저기 아이까지. 좀. 야, 출렁출렁이네. 오, 호, 오, 야, 자, 야. 여기는 바위가 왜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딱 돼 있네? 야, 6.25 전쟁, 흥남철수 여기 있네? 흥남철수, 이바이 마을, 화해와 협력,
그때 우리 지켰잖아. 원래
억새풀이 있고, 소나무가 있고, 바다 향기로 하늘 데크길, 속초.